다들 어릴 때 만화책에 한 번쯤 빠지지 않음? 초등학생 때 드래곤볼, 짱구는 못 말려, 명탐정 코난 다들 봤을 거임. 만화라는 만화는 다 봐버려서 더 읽을 만화가 없다고 뒹굴뒹굴거리고 있는데 이게 웬일, 맨날 만화만 본다고 잔소리하던 엄마가 만화책을 권함. 춘향전, 박씨전, 이거 그냥 옛날 전래 동화 아님? 살짝 실망했지만 엄마가 보고 있으니까 눈치껏 몇 장 읽어봤는데 엥? 생각보다 재미있는 거임. 중간에 개그도 있고 스펙터클하게 이야기가 흘러가니 금방 빠져버림. 조상님들의 상상력이 이렇게 뛰어난 줄 난생 처음 알아버림. 엄마까지 옆에서 키득거리며 읽다 보니 둘이 같이 만화에 빠져버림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으니까 엄마가 신났는지 만화책을 계속 주었고 춘향전뿐 아니라 인현왕후전, 전우치전, 사신함전기, 운영전 등등 잔뜩 읽어버림. 근데 시간이 지나 이게 국어, 한국사 과목 치트키가 되어버린 거임. 학교에서 고전 배울 때 등용문, 정승, 행수나리 이런 단어가 그냥 이해되고 열심히 외우지 않아도 한국사를 알게 됨. 그러다가 국문학 대학원 전공으로 고전을 공부하게 됨. 고전문학 박사가 되다니 인생은 누구도 감히 알 수 없는 신비로운 거임. 만화만 보던 그 초딩은 마침내 출판사 편집장이 되었는데 오래전 엄마가 주었던 만화책이 절판되어 찾을 수 없음을 알고 그냥 직접 만들기로 함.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웹툰 스타일 그림체로 수박 겉핥기가 아닌 전체 이야기를 깊이 읽을 수 있는 구성, 개그와 서사를 다 잡은 괴물 같은 책이 나와버림. 바로 미호의 신비한 고전 책방임. 만화 좋아하는 세상의 어린이들아, 고전 만화도 한번 읽어보거라. 그리고 엄마의 추천책도 무시하지 말아라.